등산을 하다 보면은요, 오르막이 심한 데 있잖아요. 경사가 심한 데는 이렇게 야자 매트가 깔려 있습니다. 야자 매트요. 이 야자 매트가 처음에는 접지가 안 돼요. 그렇지만은 이 자연에 방치되면서 흙도 이렇게 많잖아요. 흙도 있고 비도 맞으면서 이 야자 매트도 땅과 비슷한 성질로 바뀝니다. 그래서 야자 매트도 맨발로 걸으면은 접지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가지고 온 어싱 테스터기, 접지 테스터기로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접지선은 물렸거든요. 안녕하세요. 건강주유소 찬서아재입니다. 오늘도 주말이라서요. 주말마다 자주 찾는 구미시 선산읍 비봉산 황토길에 왔습니다. 오늘 아침 7시입니다. 일찍 나왔습니다. 오늘 맨발 걷기는요, 빨리 안 걷고요, 천천히 걸으면서 이 맨발 걷기 길 주변에 있는 자연도 한번 살펴보면서 영상으로 담아볼 수 있는 내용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중간중간에 영상이 잘릴 수가 있습니다. 잘린 것을 나중에 편집해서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발 걷기는 매일매일 아니더라도 꾸준히 시간만 되면은 실천하는 것이 건강에 정말로 도움이 됩니다. 저와 함께 맨발 걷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화이팅! 저 강아지가 등산하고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야, 일로 와봐. 강아지 있네. 야, 일로 와봐. 무서운가? 강아지가 무서운가 보네.
무서운 거 아니에요. 무서운 거 아니고.
아, 일로 와봐. 아이고, 푸들이에요, 푸들?
푸들.
아, 푸들. 벌써 영봉정까지 다녀오셨어요?
네.
아, 알았습니다. 푸들 강아지 잘 가. 아, 이 산속에는 뻐꾸기 소리도 들립니다. 보세요. 뻐꾹 뻐꾹 하죠. 오랜만에 들어보는 소리입니다. 저쪽 편에서 들리는 것 같네요. 뻐꾸기. 옛날에는 이런 소리 촌에 가면은 많이 들었는데요. 근래에는 오랜만에 듣습니다.
약수터에서 물 좀 마시고 가겠습니다. 이 약수터는요, 요 산 밑에 바위 있잖아요. 돌 암반 300m인가 300m를 뚫어서 만든 약수터입니다. 그래서 수질 검사하면은 다 오케이 판정 맞았거든요. 그래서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저도 마시겠습니다. 생수하고 틀립니다. 물맛이 꿀맛입니다. 꿀맛. 산을 등산하다 보면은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돌탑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의 심리인 것 같아요. 이 돌멩이 있잖아요. 돌멩이만 있으면은 이렇게 돌탑을 쌓아가면서 가정의 행복이라든지 마음속의 바램을 기도하면서 쌓는 것 같습니다. 이게 사람의 종교 정신인 것 같습니다. 저도 옆에 한 자리에 돌이 두 개 있거든요. 한번 쌓아보겠습니다. 처음에 기초돌이 튼튼해야 돼요. 기초돌이 튼튼해야 됩니다. 그래야 다른 사람이 쌓아도 넘어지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요 돌도 쌓아보겠습니다. 이렇게 기초가 튼튼하게 해놨습니다. 제 돌탑 완성입니다. 요 개미가 있습니다. 개미. 요거는 왕개미고요. 아, 여기는 작은 개미네요. 쏠개미. 이거 제가 어렸을 때는 쏠개미라고 했거든요. 이 개미가 쭉 따라가다 보면은 한 500m 정도는 쭉 가는 것 같더라고요. 개미 체력이 엄청 좋은 것 같습니다. 특히 날씨가 흐리고 비 오는 날이면은 이렇게 개미 행렬이 시작합니다. 개미 보십시오. 개미. 끝까지 사람 발로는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너무 멀리 가더라고요. 불개미인지 뭐 쏠개미인지 하여튼 개미입니다.
등산을 하다 보면은요, 오르막이 심한 데 있잖아요. 경사가 심한 데는 이렇게 야자 매트가 깔려 있습니다. 야자 매트요. 이 야자 매트가 작년 봄에 깔았거든요. 그러면은 1년 조금 넘었죠. 제가 맨발 걷기에 다른 영상을 보면은 이 야자 매트는 접지 어싱이 안 된다고 하잖아요. 저는 분명히 된다고 했거든요. 영상도 찾아보면 있는데요. 이 야자 매트가 처음에는 접지가 안 돼요. 그렇지만은 이 자연에 방치되면서 흙도 이렇게 많잖아요. 흙도 있고 비도 맞으면서 이 야자 매트도 땅과 비슷한 성질로 바뀝니다. 그래서 야자 매트도 맨발로 걸으면은 접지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가지고 온 어싱 테스터기, 접지 테스터기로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접지선은 물렸거든요. 지금 야자 매트 위에 있습니다. 제가 손으로 잡아 볼게요. 불 들어오잖아요. 파란색 들어오죠. 맨발. 옆에는 흙이거든요. 흙에 밟아도 들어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야자 매트는 자연에 1년만 지나도 어싱 접지가 됩니다. 마음 놓으시고요. 맨발 걷기 하시면 돼요. 야자 매트는 접지가 안 된다, 뭐 어싱이 안 된다, 그런 얘기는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무조건 접지가 됩니다. 저 옆에 청설모가 있습니다. 색깔이 검고요. 제가 이제 가까이 가면은 도망갈 것 같은데 이게 멀리서는 영상은 잘 안 잡힐 것 같고요. 일단 가보겠습니다. 도망가면 알 수 없고요. 단풍잎 위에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보이시나요? 여기 있는데, 이게 하늘에 빛이 있어 가지고 잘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청설모. 야, 뭐 먹고 있어? 이렇게 자연에 오면은 가끔씩 청설모도 보고요. 다람쥐도 가끔씩 볼 수 있습니다. 뭐 열매를 먹는 것 같네요. 열매는 아닌 것 같고, 이거 먹고 있군요. 이거. 청설모가 이거 먹고 있네요. 이거. 이제 이게 씨앗이죠? 이거 단풍나무 씨앗인데, 씨앗 안에 보면 단백질 같은 거 씨가 있을 거잖아요. 이걸 먹네요. 이거 먹고 있었네요. 이쪽에 돌탑은 제가 본 것 중에 최고 웅장하게 돌탑을 쌓았습니다. 높이는 한 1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겹겹이 돌탑을 쌓았네요. 최고 웅장한 돌탑입니다.
산에 오르다 보면은요, 이렇게 풀이, 부드러운 풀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풀 이름은 모르겠습니다. 아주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제가 작년에는 이 풀로 우리 머리 따잖아요. 머리 따는 것처럼 한번 따봤거든요. 오늘도 한번 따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따고요. 돌리고, 이런 식으로 돌리고. 아이들 어렸을 때 이렇게 머리를 많이 따주잖아요. 이런 식으로 땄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번 따신 거 보실래요? 한번 볼까요? 이런 식으로 땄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묶어놓으면 안 되잖아요. 다시 원상복귀를 하겠습니다. 원상복귀를 하겠습니다. 이 풀 이름은 무슨 풀인지 모르겠습니다. 아주 부드러운데요. 옆에도 있고요. 이렇게 있어요. 요 소나무하고 참나무 밑에 보니까 솔잎하고 나뭇잎이 많네요. 이런 식으로 많습니다. 엄청 많죠. 솔잎 그리고 참나무 잎입니다. 우리 어렸을 때는 나무로 불 때 썼잖아요. 그래서 옛날에는 산에 이 솔나무가 없었습니다. 다 집에서 나무를 다 긁어가서요. 하나도 없었습니다. 지금은 뭐 가스 쓰죠. 가스 쓰니까 이 나무 할 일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 산에 보면은 이렇게 솔잎하고 나무가 많습니다.
멋지다. 진짜 되는.